온라인으로 이 코로나 때문에 강제적으로 그냥 몰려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다 들어갑니다. 연세 드신 어른들도 소용없어요. 뭐 큐알코드 찍어야 된다 그러고요. 위치 추적 다 되고요. 세상이 지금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이런 세상의 방향에 우리보다 훨씬 더 이 감각이 예민한 이 인터넷 네트워크 비즈니스에 아주 대제국을 건설한 황제죠, 황제. 마크 주커버그가 이 페이스북이라고 하는 이 회사의 명칭을 메타로 바꾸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거는 앞으로 이리로 다 들어오라는 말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싫든 좋든 이 영향을 받아야 되고 먹고 살려면 그 영향에서 어느 정도까지 씨름을 해야 될 겁니다. 어른들은 조금 덜 하겠지만 특히 젊은 세대들은 알아야 돼요. 교회도 알아야 됩니다. 메타가 뭐냐? 메타라는 뜻에는 초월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초월. 고통과 문제가 일렁이는 이 바다와 같은 곳이, 파도치는 곳이 세상입니다. 편안하게 고통 없이 그런 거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유토피아 없습니다. 그런데 이 가상현실의 세계, 이 메타버스의 세계로 들어오라. 우리가 당신들의 고생을 잊어먹게 해주겠다. 거기에서 대리만족과 가상 유토피아, 가상 천국을 경험하는데 분명히 하십시오. 그런 천국이 아니올시다. 그거 우리가 거기서 돈벌이도 하고 어느 정도 즐기기도 해야 되지만 거기에만 마음 다 뺏기면은 영혼이 거기 뺏길 겁니다. 예수님과 믿음으로 네트워크된 성도들은 이 세상에 어떤 풍랑과 고통과 요동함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참된 메타버스, 참된 유토피아, 하늘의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역사 속에서 세상 임금 마귀는 항상 유토피아를 논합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유토피아 논했던 모든 가문이슬들은 다 패망하고 멸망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거기에 예수 믿는 우리도 확 들어가게 됩니다. 왜? 이 세상이 육신이 전부 다인 양 알기 때문에 그래요.
유물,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이 전부 다 인양 생각하면 예수 믿어도 반드시 복음의 원수가 된다는 걸 기억하십시오. 어느 때가 되면은. 그러므로 여러분 영안을 여시기를 바랍니다. 참된 초월에 하나님이 예비하시는 영원한 유토피아 천국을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더 나은 본향이 있습니다. 더 나은 본향이 없다면 여러분 예수 믿지 마세요. 예수 믿고 고생하는 건 더더욱 할 일이 아닙니다. 모든 믿음의 의인들, 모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전부 다 우리가 본받고 흠모할 만한 분들, 이 세상에서 예수 믿다가 다 고생한 사람들입니다. 기쁨으로 왜 이겼느냐? 영원한 하늘의 상급과 면류관, 영원한 본향을 날마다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큰 풍파 일어나는 것, 세상 줄 끊음일세 주께서 오라 하시면 영원한 참 메타버스로 나아갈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수년 전부터 지진도 나고 더 도전이 많기 때문에 또 세상이 점점 요상하게 돌아가는 것 같아서 앉아나서나 자다가 깨도 늘 위를 바라봅니다. 늘 내가 가야 될 내 고향 바라봅니다. 여러분, 이 땅만 바라보다가는 갈수록 예수 믿어도 비참해질 것이고 마음이 원통할 것이고 외로울 것이고 하나님께 쫄라대도 응답도 잘 안 될 거예요. 그러므로 참 메타버스, 세상의 메타버스도 통달해야 되겠지만 참 메타버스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오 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은, 하나님의 정한 때가 되면, 지금 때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흔들리지 않는 영원한 본향 나라를, 하늘나라를 이 땅에 임하게 하시기 위하여, 나타나게 하시기 위하여 하늘도 땅도 점점 흔들게 허락하실 거라고 합니다. 흔들린다는 거예요. 진동한다는 거예요. 이 이 년 동안 온 세상이 지금 진동했습니다. 흔들렸습니다. 교회도 흔들리고 정부도 흔들리고 기업도 흔들리고 우리 믿음도 흔들리고 가정도 흔들리고. 그러나 여러분, 영원한 본향을 바라보는 성도들은 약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보석 같은 우리의 영혼, 우리의 믿음을 드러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면 영혼이 잘된 같이 기독교 신앙은 영혼 잘 되어져야 됩니다. 아무리 겉으로 외모가 뛰어나고 아무리 학식이 많고 아무리 재산이 많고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 그런 거 안 봐요. 그건 외모예요. 중심을 봐요. 중심 보여드릴까요?
영혼의 중심을 본다, 마음의 중심을 본다고요. 거룩한 나라 된 우리들의 심장부를 본다고요. 심장을. 거기에 혹시 내 마음대로 대왕이 있습니까? 내 자존심에 대왕 마마가 있습니까? 폐위시키십시오. 내 똑똑이 폐위시키십시오. 제일 예수 믿고 힘든 게 뭐냐? 자존심. 이거 폐위시키세요. 그래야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러분을 통하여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지금 묶여있는 심령과 믿음의 감옥이 되어 있는 분들, 자존심을 폐위시키세요. 자존심 대왕을 폐위시키세요. 침뱉음을 당합니까? 침 닦지 마세요. 때가 되면 마릅니다. 그것은 여러분 하나님께 상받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침묵하며 인내하시며 주를 기쁘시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정도까지 가야 세상이 감동할 것이고, 그 정도까지 가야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혼을 받으시고 축복해요. 왜 이렇게 교회들이 덩치는 멀끔하지만은 이렇게 부족한지 아십니까? 영혼의 부요, 믿음의 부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영혼의 부요함을 통하여 하나님은 주시는 거예요. 세상 나라는 거꾸로 돌아가잖아요. 물질과 영혼, 그건 유물입니다. 영혼의 부요가, 믿음의 부요가 참 부요인 줄로 믿습니다. 물질 많이 가졌다고, 높아졌다고, 똑똑하다고, 거기에 그게 복인 줄 아십니까? 영혼의 부요가 영원한 복이에요. 속지 마세요. 바울은 예루살렘 공의회와 가이사랴 법정에서 재판을 했는데 결론을 못 내리고 상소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 맡겨져 가지고 로마 대법정까지 호송되어 갑니다. 당시 여러분 유대 나라, 작은 나라 가이사랴에서 지중해를 배 타고 거쳐가지고 대제국 로마의 수도, 지금 이태리 로마지요, 거기까지 항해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고 멀고 먼 여행입니다. 지금이야 비행기 타고 한숨 자고 일어나면 되지만은 그때는 그렇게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 중간에 우여곡절들이 많은데요. 바울이 중간 기착지인 미항에서, 아름다운 항구죠. 미항에서 아 이게 바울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잘못하면 이 이번 항해에 풍랑이 자꾸 이니까 생명을 잃을 수도 있겠다는, 자기는 이제 복음을 전해야 될 사람, 그런 위기의식을 하나님께 경고를 받았나 봐요. 그래서 이야기를 했는데 십일 절 보니까 바울의 경고는 외면을 당합니다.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러나 이게요, 교회나 오늘날 목회자 하나님의 메신저들의, 이게 오늘날 하나님의 메신저들과 세상의 교회와 성도들의 지금 위상이에요. 위상.
왜냐? 이제는 과학이, 물질이, 여러 가지 세상에 여러 가지 화려한 뭐 문화 열풍, 아이돌 가수 이런 때 다 마음 뺏겨요. 거기 한 번씩 보십시오. 저도 한 번씩 봅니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갯마을 차차차는 끝났습니다. 또 다른 게 우리 마음 뺏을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조금만 뺏기세요. 하나님께 여러분 마음을 다 하세요. 이전보다도 우리 마음을 지키는 도전이 백 배는 더 강해졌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왜 백부장 율리오가 선장이나 선주의 말을 들었습니까? 경험이 있잖아요. 우리가 여기 지중해를 바닥을 샅샅이 뒤지면서 무역, 어, 알렉산드리아, 이집트, 그리고 로마를 왔다 갔다 하면서 무역업 한 지, 장사한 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요 정도 바람 가지고 괜찮습니다. 좀 심하지만은 우리말을 믿어보세요. 보장합니다. 이 배 튼튼합니다. 자기의 지혜와 지식과 경험, 이 세상 인간의 경험과 지혜와 지식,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은 갈 것입니다. 하늘이 흔들리고 땅이 흔들릴 것이라면 그렇게 갑니다. 해산의 진통, 재난의 시작이라면 그렇게 갑니다. 성경대로 가고 있는 것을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제가 수년 전부터 이런 메시지를 전하면 싫어해요. 부담스럽기 때문에. 여러분을 두렵게 부담스럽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라는 거예요. 주 오신다는 말은 많이 하지만 이 세상이 성경대로 돌아간다고 하지만 성경 안 읽습니다. 돌아가면 또 우리 마음 뺏는 복잡한 일들이 많아요. 제가 여러분이 미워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영혼의 때를 준비하라는 거예요. 진심으로 부탁드려요. 누군가가 하나님의 애절한 사랑으로 책망할 때가 좋은 겁니다. 그러나 제가 칭찬을 많이 할 거예요. 그러나 잘 헤아려서 여러분 소화하십시오. 세상 지식이 최고조에 달하고 인간의 경험과 지성이 가장 발달한 이 시대에 하나님 말씀이 널리 퍼져 있다 그러지만은 영향력이 세상보다도 세상의 드라마나 오징어 게임이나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미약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돼요. 이 속에서 영적 지도자 노릇한다. 복음의 말씀을 전파하는 자가 된다. 이거는 골리앗 앞에 선 물맷돌 든 다윗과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까? 네. 그러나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 때려잡으려고 하다가 다윗 지가 죽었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의 마음, 온 백성으로부터, 유다 나라 백성으로부터 다윗은 배반을 당했습니다. 홀로 떨어졌습니다. 남아 홀로 남았거늘. 여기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놓은 다윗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어. 그때 다윗의 영적 권위가 파워를 넘어서는 authority가, spiritual authority, 그리스도의 왕권이 주어지면서 그리스도의 나라가, 은혜가 왕노릇하는 나라가 재건되어지는 거예요. 다윗이 왕노릇할 때 그 친인척들로부터 시작해서 온 백성들이 다 다윗에게 등 돌린 사람들. 이게 세상 민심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가 온 세상의 왕인데 온 세상으로 버림을 받는 것에 예고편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예수 믿고 복음전하고 뭐 일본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 온 세상에 미움받고 왕따가 되고 고립당합니까? 머리 둘 곳이 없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그 시험을 허락받는 거예요. 거기다 대고 더 오히려 여러분 희한한 짓을 합니까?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농락당하는 거예요. 이 원수는요, 우리가 어디를 누르면은 우리가 자빠지고 넘어지는지를 너무너무 잘 알아요. 역사 속에서 인류에 대한 데이터를 다 갖고 있어요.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이 세상의 임금 마귀를 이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죄 짓지 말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 마음을 견고하게 다윗성처럼 지키면은 항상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결국 외면당한 하나님의 종 바울의 말 무시하고 출발합니다. 더 큰 항구에 가서 겨울 나면서 더 즐기자고. 근데 어때요? 결국은 바울의 경고, 그를 통한 하나님의 경고대로 지중해 악명 높은 유라굴로라고 하는 광풍에 속수무책의 상황에 빠집니다. <clears throat> 장사하려고 모아놓았던 재산 다 버립니다. 자기 인생의 배를 통제하려고 하는 기구들도 다 버립니다. 이제는 막 하늘도 깜깜해져요. 구원의 소망이 없습니다. 이십 절 볼까요? 이십 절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영광마저 없어졌더라. 사람은요, 인류는요, 얼마나 뼈저리게 물질적이고 육신적이고 세상적인지 이 정도까지 가야 쥐 하고 부러지는다고 그때 대부분 참 신앙이 뽑아져요. 근데 이렇게 되기 전에 말씀을 깨닫고 미리미리 깨닫고 우리 다음 세대는 미리미리 깨달아서 영적인 영혼이 잘됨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풍요로워지고 나눌 수 있는 만복의 원리를 터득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삭이 그런 사람 아니었습니까? 왜 저와 여러분들 기성세대들이 그토록 고생하고 연단받았던 것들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주려고 그래요? 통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와 복음을 위해 고생도 낙이다 가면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역전시켜요. 전화위복해요. 그때부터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원한 기업의 일부분을 예고편으로 맡겨주면서 연습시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것 때문에 우리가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이 배에 탑승한 사람들 삼십칠 절에 보니까 이백칠십육 명입니다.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때 바울은 그 밤바다에 열심으로 기도했겠지요. 그때 하나님이 다급하니까 바울이 여러분 살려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을 거예요. 나는 죽어도 좋습니다만 하나님, 이렇게 우리가 다 죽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하나님이 분명히 내가 로마 황제 앞에 선다 그랬지 않습니까? 로마 법정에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로마 제국의 수도에 복음의 검을 꽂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나님께 담대히 청구했을 때에 하나님이 빙그레 주님이 보고 있다가 부리시는 천사를 보냅니다. 여러분, 천사가 있습니다. 귀신만 있는 게 아니에요. 타락한 천사만. 여러분을 돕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돕는 천사들이 있습니다. 하루 저녁에 아시리아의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쓸어버리는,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복하여 나가면 천군과 천사들이 하나님의 명을 받아 우리를 돕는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그리스도의 군사고 하늘의 천군들은 우리를 돕는 우리와 연합된 팀 스피릿의 군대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들이 주의 나라와 주의 뜻을 위하여 온전히 대가를 지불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너무 약해지는 거예요. 원수들이 다 훔쳐가는 거예요. 회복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칠 배로 되돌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여러분 이 말씀을 하는데도 아멘 하고 달콤한 반응을 보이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무슨 일이고 이해합니다. 그분들은 더 성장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새순 예배도 이제 만들어서 어린 영혼들, 새순 같은 영혼들도 배려하려고 그래요. 바울이 천사로부터 하나님의 메시지를, 창조주, 만물의 주권자, 이런 태풍 정도는 한순간에 잠재울 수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한순간에 잠재울 수 있는 만물의 주권자 창조주의 응답을 듣게 됩니다. 뭐라고 하느냐? 이십사 절 이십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clears throat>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바울의 용기, 바울의 확신, 바울의 담대함, 바울의 평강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여러분 중에 지금 암이다 또는 이런저런 인생의 사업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교회 지도자도 열 얼마나 힘듭니까? 선교지도. 이럴 때에 여러분 여기저기 도움받을 데 없나? 정부 보조금 받을 데 없나? 이것도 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밤새도록 야곱처럼 바울처럼 하나님 붙잡고 자기의 생각과 고집에 환도 빼고 어그러질 때까지 여러분 실험해 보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만물의 주관자 창조주의 한마디의 메시지가 그 어떤 메시지보다 위력적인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다 살았어요. 이백칠십육 명이. 왜냐? 너와 항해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다 너에게 주셨다. 지상명령에, 주님의 으뜸으로 사랑하는 계명에, 그리고 주님의 지상명령에 충성하는 이 한 영혼 때문에 나머지 이백칠십육 명이 다 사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시대마다 복음을 위하여 충성하는 백성들이 있는 곳마다 동일한 패턴이 나타나는 거예요. 왜 한때에 유럽이 저렇게 잘 되었습니까? 지금은 영적으로 암흑기가 되죠. 미국도 왜 저렇게 열방을 축복하는 복이 되었습니까? 미국도 흔들리고 있지만은 이제는 한국이 여러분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미끄럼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생도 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와 복음을 위하여 주님을 으뜸으로 사랑하는 계명으로 지상명령에 충성해 보십시오. 그리고 지금 당대에 다 누리려고 하지 마세요. 미끄럼 되어도 좋아요. 오늘날 교회가 너무 많아지니까 얼마나 교회가 서로 간에 라이벌이 돼가지고 살벌합니까? 우리 교회가 제일 잘하고 내가 제일 잘나야 되고, 아니에요. 다 잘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교회 하나쯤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손해보지만 이것이 장기적으로 어느 장기일지 모르겠어요. 저 포항 장기일지 모르겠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여러분 이게 여러분의 축복이 됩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축복이 돼요. 기성세대들 교회 덕 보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 덕 보려고 하세요. 부요하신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하나님 덕 보면 다 여러분 덕 보게 될 거예요. 다 기쁨의 교회 덕 보게 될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덕 보고 있습니까? 안방 예배 드립니까? 지존자가 감동할 만한 그런 마음 드립니까? 대면 비대면이 어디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얼굴 보면 다 알잖아요. 고생 조금 하는데도 굳어지고 누가 욕 들으면 삑 올라오고 저보고 하는 소리입니다. 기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내가 인정을 받았구나. 우리가 선각자의 길을 가고 선구자의 길을 가는구나. 바울이 선구자의 길을 가니까 이렇게 온 세상이 바울을 말리잖아요. 하나님 내버려둬요. 바울을 믿으니까, 욥을 믿으니까, 다윗을 믿으니까, 아브라함을 믿으니까. 여러분 기쁨을 상실한 분들이 있습니까? 열심히 있다가 여러분의 자존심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봉사하다가 여러분이 딱 이렇게 걸려든 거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되셔서 그래요. 내려오세요. 미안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주님의 살아있는 희생제물의 삶을 살면 우리 민족의 위치는 저 이슬람권과 같은 위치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열방을 축복하는 통로로 쓰실 줄로 믿습니다. 요셉의 영혼육의 곡간 창고로 쓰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선각자, 선구자, 누구도 당시 아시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다 바울에게 등 돌렸어요. 고생하니까. 그래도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갔을 때에 하나님 그를 큰 풍랑에 여러 번 집어던졌지만 그의 믿음의 배는 침몰하지 않았어요. 그는 인상 쓰지 않았어요. 그는 외로워하지 않았어요. 그는 남 원망하지 않았어요. 비판하지 않았어요. 기쁨으로, 감사로, 은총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지난 수년 동안 우리는 남들이 하지 않는, 웬만한 교회들이 하지 않는 많은 고생들을 했습니다. 심지어 어느 장로님 그래요. 목사님 그러다가요, 성도들한테 쫓겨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묵묵히 고생하며 우리 청년들이 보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집사님들이 보고 권사님 장로님들 섬기는 걸 보고 감동을 받아가지고 섬기잖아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교회 덕 보려고 하지 마세요. 정부 덕 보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 덕 보려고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감동할 만한 가시감사, 고생 중에 낙으로 감사를 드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보좌에 계신 하나님이 그래 바로 그거야 하고 밀어주신답니다. 여러분, 고생은 엉뚱한 분이 하고 복은 다른 데서 챙겨요. 이제는 아시아의 시대가 올 거예요. 우리를 짓밟았던 일본 민족을 진심으로 사랑해 보세요. 그러면 만복거는 하나님이 거기에 수십만 명의 순교의 피가 흘렀는데 하나님 우리를 버릴까요? 이 여러분 자랑스럽게 어른들이 여기에 희생의 밑거름으로 세워진 이 교회를 여러분 버릴까요? 정신을 차리시고 주의 마음에 연합되시고 고생 조금 합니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십시오. 바울이 모든 가시감사, 믿음의 배가 파손하지 않고 승리의 고백을 드렸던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두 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셨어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 사랑으로 이기십시다. 고달픈 인생의 잔인한 형벌 같은 시험과 연단을 받는 분이 있습니까? 더 크게 고통하시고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고통 속에 여러분의 마음의 감옥이 깨어지고 탈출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네, 우리 서로 격려하고 축복합시다.